고혈압 약 줄이는 비법 여섯 가지. 고혈압 약만으로는 절대 부족합니다. 허준은 말했습니다. 고혈압은 장부의 불균형에서 온다. 동의보감이 전하는 여섯 가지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간의 열을 내리세요. 술을 끊고 채소를 많이 드세요. 둘째, 신장을 보하세요. 검은콩, 호두, 구기자가 신장을 강화합니다. 셋째, 비장과 위장을 튼튼히 하세요. 기름진 음식 대신 채소 위주로 바꾸세요. 넷째, 심장을 안정시키세요. 대추차와 명상이 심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다섯째, 기혈의 흐름을 원활히 하세요. 산책과 호흡 명상으로 막힌 기운을 뚫으세요. 여섯째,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세요. 체중 관리와 절주가 필수입니다. 이 여섯 가지만 지키면 혈압이 반드시 안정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구독하고 채널로 방문하시면 있습니다.